안녕하세요. 안과 전문의 이원석입니다. 녹내장은 만성 개방각 녹내장, 급성 폐쇄각 녹내장, 정상안압 녹내장, 이차성 녹내장 등이 있습니다. 만성 개방각 녹내장은 대표적인 유형으로서 방수 유출에 이상이 생겨 안압이 서서히 증가하여 생기는 녹내장입니다. 급성 폐쇄각 녹내장은 눈 속을 흐르는 방수가 지나는 길인 주변부 홍채와 각막 사이의 전방각이 막히면서 안압이 올라가서 생기는 녹내장입니다. 정상안압 녹내장은 개방각 녹내장 중의 하나로 안압이 정상 범위인데 생기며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녹내장입니다. 이차성 녹내장은 눈 속의 염증이나 외상, 망막질환의 합병증 등에 의해 안압이 올라가 생기는 녹내장입니다. 녹내장은 종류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 안과에서 정밀 검사 후 안과 전문의와 상의하여 치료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